장군엔 당신이 필요합니다. 메카곤 병력을 채취하고 그의 기계화 계획에 종지부를 찍으십시오.
대해맥이.
거래할 만한 골동품이 있습니까? 최소한 이백 년은 된 것이어야 합니다.
아, 미친. 뭔데 이거. 아우, 개 진짜. 대맥이 열 명 공동구매하실 분이 없냐? <laughs> 공동구매해서 천사백칠십팔 골.
이국적인 물건을 얻으면 제게 가져오십시오.
대맥이 있어 없어? 야, 이거 내가 보여줄게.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
금융 시간 아니야?
봐봐. 야, 솔직히 이런 건 어떻게 하냐면은 어제 팔린다 봐봐.
거래할 만한 골동품이 있습니까? 최소한 이백 년은 된 것이어야
천사백칠, 일사칠팔공이지, 그치? 이걸 직구를 한단 말이야. 봐봐. 보이지? 자,
이국적인 물건을 얻으면
또, 어? 골드왕의 또 사업수단 보여준다. 일사칠팔공이란 말이야. 그치? 어이구, 이키 팔린 거 미쳤네. 야,
거래할 만한 골동품이 있습니까?
왜 이렇게 잘 팔려? 응? 두 개 팔았습니다, 이키.
최소한 이백 년은 된 것이어야 합니다.
세 번째 남았습니다, 이거. 이키가 중요하니까 이키 검색하고. 야, 이 가격 떨어진 거 봐. 미친 개 진짜. 야, 누가 사-, 누가 사만 팔천 골에 해놨어, 이거. 야, 가격, 야, 가격 떨어진 거 보소. 내가 아까 레이드 시작 전에 팔만 구천 골에 그 뭐야, 그 덤핑 가격으로 해놨는데 사만 팔천까지 떨어졌는데? 뭐야, 이거. 미쳤구만. 괜찮아. 난 두 개 팔았으니까 이미 나는 이득 봤어. 나는 이득 봤기 때문에. 잘 봐.
이국적인 물건을 얻으면
아니야, 아니야. 이거 괜찮다니까. 봐봐. 대맥이 봐봐. 대맥이. 잘 보세요. 골드를 어떻게 버는 것인지, 어? 한 눈에 아지샤라의 골드의 흐름이 눈에 보인단 말이야, 나는. 제가 지금 얼마에 팔았지? 봐봐. 이거 아까 만 사천구백 했잖아. 그치? 이거를 봐봐. 어, 이십 개 크기로, 봐봐. 이십 개 크기로 묶은 개수 나 하나 써야 되니까 아홉 개. 됐지? 이렇게 해놓고 개당 이천오백 골. 난, 난 천오백 골 샀잖아. 그치? 난 천오백 골 샀지, 샀지만 팔 때는 이천오백 골이야. 보입니까? 그렇게 빡 팔면 어떻게 돼? 이거 다 팔리면은, 어, 다 팔리면 이만 오천 골이야. 이만 오천 골, 내 거 한 만큼 뺐으니까 이만 삼천 골이라고 치, 이만 이천 골 치자. 그러면 다 팔리면 저는 칠천 골 남습니다.
물건을 얻으면 제게 가져오십시오.
열 개 단위로 올렸다. 뭔 소리야.
거래할 만한 골동품이 있습니까? 최소한 이백 년은 된 것이어야 합니다.
맞잖아, 이십 개씩. 맞는 거 아니야? 이게 왜?
열 개 단위로 올렸다는 게 뭔 말이야? 누가 싸게 올렸다고? 아, 그러네? 야, 잠깐만. 괜찮아. 어차피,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이거는 이제 경매 초보분들이 봤을 때 이렇게 되면은 봐봐. 아니, 그니까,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돼? 조급해진단 말이야. 조급해져서, 어우, 나보다 싸네 하면서, 어? 이걸 보고 조급해진대. 이제 나 같은 이제, 어? 노련한 사람도 어떻게 해? 이거 팔리면 내 거 팔리니까 기다리면 돼, 그냥. 이거 팔리면 내 거 팔린단 말이야, 어차피. 저게 팔리고 나면 내 거 팔려. 걱정하지 마, 기다려.
물건을 얻으면 제게 가져오십시오.
어차피 오늘 토요일이라서, 어? 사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그냥 기다리면 내 거 팔린단 말이야. 야, 오늘 이 킬로그램 지금 뭐 십칠만 골 번 사람이야.
그래, 해보자.
그리고 내 거 대매기는 공짜.
새로 나온 무기를 좀 보여드릴까요?
아, 근데 이거 진짜 메카, 메카곤 여기 퀘스트 너무 빡세. 뭔데 이거 어디 가다. 이거 뭔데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뭐 브레이크야 이거? 아이씨. 첫 번째 시점이 어디야? 저기 밑에야? 점프 안 되니 이거? 아, 점프도 안 돼? 아, 진짜 꼈다. 이 점프 안 됩니까? 어떻게 이거? 야, 점프도 안 돼? <laughs> 됐다 됐다 됐다. 됐어 됐어. 어디야 저기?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이쪽 아니야? 야, 여기 있잖아.
아우, 진짜. 어디야, 이거? 일로 못 올라가나? 아, 진짜. 아, 길이 없는데, 여기? 어디로 가, 저기? 이 물 쪽으로 가야 되나? 야, 미쳤네. 물, 잠깐만, 잠깐만. 여기 너무, 잠깐만. 이거 맞아, 이거? 야, 내려, 내려, 내려. 탈출. 어우, 좆될 뻔했다. <laughs> 빠른 판단력. <laughs> 왼쪽으로 가는 거야? 아, 전투 걸렸는데? 뭐야, 이거. 기다려봐. 아, 진짜. 전투 걸리면 어떡해, 이거? 이거 전투 왜 걸렸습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전투 걸리면 날탈도 안 타지잖아. 전투 걸려서 안 타잖아, 이거. 어떡하지? 안 타죠. 강제 종료 안 되나? 알트 에프 포? 죽으면 된다고? 어떻게 죽어? 나 죽을 테니까 부활해줘. 나 익사할게, 여기서.
아, 나 낙사 안 되나? 낙사, 잠깐 가만 있어. 낙사, 낙사. 낙사할 데 없나? 야, 그러니까 잼민님 탈, 날탈이네. 나 태우고 다녀, 너 다음부터. 전투 때문에 근데. 야, 잼민이 내려서 난 결투 신청해봐. 아, 진짜 전투 중에 결투도 안 되나? 아, 버그 진짜. 아, 그러네. 내가 전투의 짐 쓰면 어떻게 돼? 이, 지금 나랑 파티는 다 전투 거 아니야? 물귀신 작전 아니야? 물귀신 작전 아니야? 그치? 야, 너도, 너도 전투. 일로와. 너도 전투. 어, 풀렸다, 풀렸다, 풀렸다. 나 이거 잠깐만. 나 와이번 탈게, 와이번. 아니야, 아니야, 와이번, 와이번. 나 그거 로봇 데려와야 돼. 잠깐 우리가 어, 웃고 즐긴 사이에 잘 봐봐. 이게 바로 와렌 버핏이야, 진짜. 봐봐. 어? 아까 다 그, 어? 대맥이 가격이 비싸다고 이렇게 발만 동동 구르고 있을 때, 어? 나는 어때?
이백 년은 된 것이어야.
이백 개짜리를, 이백 개짜리를 만 사천팔백 골에 사가지고 이십 개씩 쪼개가지고 다 팔, 올려놨잖아. 보입니까, 이거? 봐봐. 보이지? 다 팔렸잖아. 두 개 남았네. 오천 골, 만 골, 만 오천 골 원고 매수하고 이천오백 골 벌었고, 이거 남았고, 내 건 공짜. 보입니까?
이국적인 물건은 없으나
<clears throat>
또 만나네요.
요렇게 하는 겁니다.
상호작용을 시작합니다. 실행하기 전에 실험하세요.
이게 그래서, 이게 그래서 이게, 어? 독과점이 중요한 거야. 대매일 검색해봐봐.
최소한 이백 년이어야 합니다.
자, 보시면은 물량이 좀 많네. 이게 만약 이백 개짜리 좀 더 많이 없으면은 이걸 다 사가지고, 이걸 다 사가지고 이십 개당 이천오백 골에 다 올리면, 다 올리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응? 다 팔리면 얼마야? 진짜라니까? 이거를 지금 봐봐. 제가 사업상품, 알, 그 사업 아이디어 지금 주는 거잖아. 봐봐. 시간 많으신 분들이 봐봐. 이거 이백 개짜리를 다 사. 이거 지금 다 사. 이거를 다 산 다음에 이십 개당, 이십 개당 삼천 골, 이천오백 골 정도에 올려. 그러면은 이천오백 골에 이천팔백 골, 삼천 골 넣으면 좀 비싸 보니까 이천팔백 골 정도 올리면 어때? 두 배란 말이야, 두 배. 투자 얼마야? 응? 십만 골, 이십만 골 투자하면은 사십만 골입니다. 수수료 빼고 삼십오만 골, 십오만 골 벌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아니, 그니까 만 사천팔백 골에 사가지고 팔 때는 얼마야? 팔 때는, 팔 때는 이만 팔천 골이잖아. 이거 다 사가지고 이천팔백 골에 되팔림하면은 십오만 골 남는다고, 십오만 골. 어차피 지금 시간 네 시기 때문에 이제 슬슬 일캐하려고 들어올 거란 말이야, 사람들이. 알겠습니까? 지금 봐봐. 개당 이십 개짜리, 어차피 이 사람들은 개당 이십 개짜리가 필요한 거지, 개당 이런 건 필요가 없단 말이야, 이런 거. 이런 거 필요합니까? 필요가 없어. 봐봐. 거기다가 대백은 낚시물품 때문에 용, 그, 수량이 한정적이야. 보이죠? 이 사람들이 뭘, 뭘 사겠어? 어차피 이거 싸게 사봤자, 이런 거 싸게 사봤자, 남은 거 팔십 개 어디다, 어디다 쓸 거야? 남은 거 팔십 개는 어차피 이분들은 쓰레기란 말이야, 쓰레기. 이걸 산단 말이야, 이분은. 봐봐. 이걸 사간단 말이야, 이거를. 응? 아니, 그냥 이거 만 오천 골 있으면은 봐봐. 이거 그냥 이렇게 사. 지금 만, 만 사천팔백 골이죠, 지금. 사가지고,
물건을 얻으면 제게
경매장에다가 올리는데 얼마 안 걸리잖아, 봐봐. 올려. 어디야, 경매장.
거래할 만한
지금 만 사천팔백 골 샀잖아, 그치?
최소한 이백 년은 된 것이어야 합니다.
어디였어? 올리란 말이야. 만 사천팔백 골 샀잖아. 팔 때는 얼마? 팔 때는 열 묶음이지. 팔 때는 이천팔백 골이야. 좀 이천팔백 골 좀 비싸 보이지? 이천칠백구십 골. 홈쇼핑 스킬이야. 이렇게 해서 올리면 어떻게 돼? 다 팔면 이십팔만 골이잖아. 이만 팔천 골, 그쵸? 저는 만 오천, 만, 만 오천 골도 안 걸렸지만 이만 팔천 골에 팔면 얼마, 얼마야? 그러면 만 골이 남잖아, 만 골이. 한 묶음을 이렇게 팔면 내가, 나한테 떨어지는 게 만 골이란 말이야.
물건을 얻으면 제게 가져오십시오.
그냥 그래. 다 팔리는 순간에 만 골 버는 겁니다.
사항을 설명해 주세요.
아, 나 근데 퀘스트 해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 되지? 케이스 어딨어 이거? 로봇 어디야 이거? 이건가?
신품을 찾으세요? 중고품을 찾으세요?
어디야?
현대 기술의 경이로움이죠.
이거 로봇 어디서 받아? 포기하면 되나? 잠깐만. 제가 사업 아이템 줄 때 그 빨리 가서 하시는 분이 이득이란 말이야. 봐봐. 솔직히 이거 다 십오만 골에 올려가지고 얼마 안 걸리잖아. 봐봐. 바-, 즉시 이렇게 팔리는 거 눈에 보이잖아. 봐봐. 벌써 몇 개가 팔렸어. 하나, 둘, 셋, 네 개 팔았어. 네 개. 그 앉아가지고 지금 오천 골 벌었잖아. 빨리 망설이지 말고 저, 저 대매기는 수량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빨리 사시는 분이 이득이야. 사가지고 저게 이백 개당 그 만 오천 골에 올랐던 건 진짜 싸게 올라온 거란 말이야. 저거 사가지고 봐봐. 계속 팔리잖아. 하나 팔 때마다 얼마씩 이득입니까 저한테? 하나 팔 때마다 천이백 골, 천삼백 골인데 수수료 빼고 한 천이백 골씩 이득이야. 지금 천백 골? 하나 이렇게 물품 뜰 때마다. 기회를 잡으셔야 됩니다. 꽁돈 십오만 골을 벌 수 있는 찬스. 참고로 저 일 회 심리가 삼천 골 넘어가면은 잘 안 하려고 해요. 삼천 골 이상으로 팔면 잘 안 팔리니까 보통 이천 골대.
반복하거나 파괴되어라.
뭔 말인지 알겠죠? 심리가 그래. 삼천 골 넘어가면 너무 비싸다. 아예 안 하고 말아 이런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천 골 정도 때 사업을 하시면은 잘 팔립니다. 뭔데 이거? 저 어디로 가야 돼 저기? 여기야? 뭐야, 다 한 거 아니야? 낙사 없지 얘는. 설마 로봇가 낙사겠니? 그래. 아, 이걸 못 넘어가? 장난해?
아이 진짜 꽤 끝난 거 아니야? 내리는데 그냥?
엔진에 시동을 거세요. 인생은 추월차선처럼.
궁금한 것이 있으신가요?
야, 이거 안 팔리는 거 보니까 또 진짜 상도덕 좀 지켜라. 야, 내가 알려줬으면은 나보다 비싼 가, 싼 가격에 올리면 안 될 거 아니야.
최소한
누가 나보다 좀 싸게 올려놓은 것 같은데? 야, 이 상도덕 좀 지키라니까. 너 그럴 줄 알았다. 야, 비푸더 누구야? 내가 싫어하는 노래 누구야, 니네? 야, 나보단 비싸게 올려야 될 거 아니야? 내 거 먼저 팔리게! 이천칠백구십구 올렸다고? 야, 개사악하네. 내가 이천칠백구십구인데? 아, 이구나. 똑같이 올렸구나. 이천칠백구십구는 이천칠백칠십일 골이야. 미친 진짜. 나보다 십 골 싸게 올렸어. <laughs> 그러니까 내게 안 팔리지 지금.
이국적인 물건을 얻으면 제게 가져오십시오.
이럴 줄 알았다 내가. 저게 지금 분당, 분당 세 개씩은 팔려야 되는데.
거래할 만한 골동품이 있습니까?
야, 완판입니다. 완판. 보이죠? 대매기 완판 다 팔았습니다.
이국적인 물건을 얻으면 제게 가져오십시오.
그쵸, 하루에 삼백씩.
거래할 만한 골동품이 있습니까? 최소한 이백 년은 되셔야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아까 보면 이백 개짜리 백 개짜리 개발했잖아. 그쵸? 이게 지금 보시다시피 이백 개랑 백 개짜리 다, 다 없어졌죠. 이거 다 어디 갔어? 다 열 개랑 손을 <laughs> 쪼개가지고 다 팔린 거야 지금. 있던 게.
이국적인 물건을 얻으면.